아픔을 다 경험하게 되어 있어요. 아픔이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인간관계에서 오는 아픔, 가족관계에서 오는 아픔, 물질적인 관계에서 오는 어떤 물질 때문에 오는 아픔, 또 자녀 때문에 오는 아픔, 육신의 질병 때문에 오는 아픔, 아픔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다 제가 일부러 브라이언 박, 또 김동호, 이재철, 우리나라의 유명한 분들을 예를 들었어요. 아, 그분들이 믿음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닙니다. 그분들이 기도를 안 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평범한 거예요. 인간은 살다 보면 누구나 다 때로는 실패도 하고 질병에도 걸리게 하고 때로는 어떤 위기를 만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있어서는 항상 제가 그러잖아요. 우리는 해석을 잘해야 됩니다. 해석. 꿈을 꾸고도 해몽을 잘. 우리가 크리스찬들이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요, 여러 가지 아픔을 만나요. 예, 여러분, 우리가 얘기를 안 해서 그렇지 기도 많이 하는 가정에 자녀들 속썩인 사람들 많아요. 어, 그러면 그분들이 뭐 기도 안 해서 그렇습니까? 믿음 없어서 그렇습니까? 그건 아니거든. 말들을 안 해서 그렇지 가정마다 자녀의 문제, 또 건강의 문제, 물질의 문제, 인간관계 문제, 시댁과의 문제, 또 처가댁과의 문제, 문제가 없는 사람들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크리스찬들은 해석을 잘해야 된다고 했죠. 예. 하나님은 이런 아픔들을 통해서 우리를 결코 망하게 하신 분이 아니에요. 아픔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훨씬 더 성숙시켜요. 그래서 아픔을 통과하면서 우리는 아프기는 하죠. 아프기도 하고 때로는 좀 부끄럽기도 하죠. 아, 기도하는 사람이 이런 문제가 생겨? 아, 믿음 좋다는 사람이 이런 문제가 있어? 그래서 사람들이 볼 때는 뭐 이런저런 말을 할 수도 있고 때로는 말하기 부끄러운 그런 문제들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아픔들을 통해서 우리를 점점 더 겸손하게 하시고 낮추시고 그리고 우리를 성숙시키고, 더 중요한 게 뭐냐면요, 우리를 sanctify 하는 거예요. 우리를 성화시킵니다. 어, 인간은 누구나 다 아픔이 없으면요, 자기 자신을 발견을 못해요. 굉장히 교만합니다. 아픔이 없으면 굉장히 교만하고 또 감각도 무뎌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아시기 때문에 이런 아픔을 통해서 우리를 궁극적으로는 점점 점점 거룩하게 만들어 가신다 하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이런 아픔이 우리에게 왔을 때 다 올 수 있어요. 다 올 수 있는데 그런 아픔이 왔을 때 해석을 잘해야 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반응을 잘해야 돼요. 반응. 리액션을 잘해야 됩니다. 이 반응을 잘 못하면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신앙의 곁길로 가기도 하고 하나님 원망하고 사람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러다 사람이 이상해지기 쉬워요. 그때 어떻게 되느냐. 두 분을 예를 들려고 하는데요. 한 분은 가장 대표적인 분이 욥이잖아요. 욥. 욥이 믿음이 좋은 분 아니에요, 여러분. 욥이 굉장히 의롭고 하나님이 인정하신 분이었지만 욥도 우리하고 똑같아요. 삼 장에 보면 하나님 앞에 막 자기의 태어난 날을 저주하면서 막 그렇게 얘기했어요. 한번 보세요. 욥기 삼 장. 욥을 너무 미화시키면 삼 장이 해석이 안 됩니다. 그러나 욥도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진 분이라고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삼 장 일 절입니다. 삼 장 일 절부터 읽습니다. 시작. 그 후에 욥이 입을 열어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니라. 욥이 말을 내어 가로되 나의 난 날이 멸망하였더라면, 나말을 배웠다 하던 그 밤도 그러하였더라면, 그날이 캄캄하였더라면, 하나님이 위에서 돌아보지 아니하셨더라면, 빛도 그날을 비치지 아니하였더라면. 계속하는 게 물론 가정이긴 하지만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시지 않았더라면, 내가 태어난 날에 차라리 하늘이 무너져가지고 세상이 없어졌더라면. 근데 우리가 너무 힘들면 뭐라 그러죠? 아유, 내일 아침에 해가 안 떴으면 좋겠다. 그런 분도 있잖아요. 예, 그런 분도 있다. 욥이 그런 마음인 거예요. 욥이 믿음 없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욥이 기도가 부족해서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욥은 우리보다 훨씬 믿음이 좋고 우리보다 뛰어난 기도의 사람이에요. 그런데도 그런데도 욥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자기를 다 토해내. 이걸 뭐라 그러냐면요, 우리가 아픔이 있을 때는요, 표현을 하세요. 누구에게? 하나님께. 표현해야 돼. 내가 하나님 앞에 이런 말을 해도 돼? 하나님이 나를 싫어하지 않으실까요? 믿음 없다고 나를 책망하지 않... 그렇잖아요. 하나님 우리가 믿음 없는 거 다 아세요. 우리가 뭘 믿음이 얼마나 좋길래.
우리가 믿음 없는 걸 하나님 다, 우리가 연약한 걸 하나님 다 아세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그냥 다 아프다고 얘기하세요. 아프면 아프다고 얘기하세요. 하나님, 나 아파요. 하나님 정말 저 신경질 나요. 저 권사님 때문에요. 어, 말씀하세요. 괜찮아요? 예. 너는 말이야 권사가 돼가지고 그거 하나 못 이기고 그러냐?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지 않기래. 내가 얼마나 힘들면 너 같지 않은 그런 말을 하겠네. 사람은 대하면 안 됩니다. <laughs> 하나님께, 하나님, 아, 정말 너무 짜증나요, 하나님. 하나님 왜 이러신대요, 저한테? 그런 아픔들이 누구나 다 있는데 그 아픔을 하나님께 말씀드려야 되는 거예요. 다 또 우리 시편 가봅니다. 시편에 보면 이런 말씀도 있어요. 삼십팔 편. 이건 다윗이죠? 팔백이십팔 면에 시편 삼십팔 편 일 절부터 시작. 여호와여, 주의 노로 나를 책망 마시고 분노로 나를 징계치 마소서. 주의 살이 나를 찌르고 주의 손이 나를 심히 누르시나이다. 주의 진노로 인하여 내 살에 성한 곳이 없사오며 나의 죄로 인하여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이 삼십팔 편이요, 이십이 절까지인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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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다윗이 하나님 앞에 아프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 때리셔가지고요, 제 살에 하나님의 그 살이 박혔어요. 네? 집에 가서 다시 읽어보세요. 이십이 절까지 계속 다윗이 그 우리가 흔히 말하는 믿음의 영웅 아닙니까? 근데 그 다윗도 그 아플 때 하나님 앞에 자기 아픔을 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하나님도 아파요. 하나님 저 때리셔가지고요. 하나님 그 매 맞아가지고 전 너무 아파요, 하나님이요. 애기같이 다윗이 그대로 말해요. 그러니까 다윗이 그냥 믿음 좋은 사람처럼 자기를 이렇게 포장해가지고 아픈데도 안 아픈 것처럼 막 그렇게 하지 않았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거룩한 것처럼 포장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린 아이예요. 우세요. 눈물 흘리세요. 괜찮아요. 아프다고 말하세요. 하나님 아파요. 또 어떡하죠? 길이 안 보이네요. 어떡하죠? 동을 봐도 길이 없고 서를 봐도 길이 없고 북을 봐도 남을 봐도 길이 없는데 하나님 어떡하죠?
왜? 하나님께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는 사람에게도 아프다고 얘기하세요. 네. 옛날 어른들이 뭐라고 했냐면 병은 자랑하라 그랬어요. 어떤 분들은 아픈데 안 아픈 척 하더라고요. 아프다고 말하세요. 아이, 브라이언 박 같은 그런 얘기하세요. 구역원들한테, 아이, 집사님 나 굉장히 아파요. 우리 애들이 이렇게 속을 썩이네요. 얘기하라니까요. 근데 우리 한국교회는요, 그런 얘기를 하면 믿음이 없다고 일단은 얘기를 합니다. 당신 믿음이 없어서 그래. 당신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 안 해서 그래요. 라고 믿음 없는 사람으로 자꾸 치부를 해버려요. 우리 한국교회는요. 그러니까 말을 못해요. 아픔이 있으면서도 딱 감추고 아픔이 없는 것처럼 아주 좋은 얘기만 그렇게 한다. 아프다고 얘기하세요. 아, 집사님, 사실 굉장히 속상하거든요. 예. 그 대신 그런 얘기를 들었으면 퍼치면 안 됩니다. 근데 우리 한국교회는요, 이렇게 들었으면 집사님만 알고 있어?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마. 집사님만 알고 있어야 돼. 그랬는데 그 얘기를 또 해. 집사님이 그랬는데 집사님만 알고 라고 했는데 내가 집사님한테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얘기한다고. 그렇게 하지 말고 그 마음을 순수하게 받아줘요. 성숙한 공동체는요, 우리의 아픔을 얘기했을 때 그것이 흉이 되지 않아야 돼요. 그것이 흉이 되는 공동체는 절대로 성숙한 공동체가 아닙니다. 그것이 소문이 나가지고 막 돌아다녀. 저 사람 이렇대. 무슨 죄진 거 아니야? 뭐가 뭐 막힌 거 아니야? 뭐 뭐가 아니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그 공동체, 내가 아프다고 말을 하면 사람들이 나를 욕할까 봐. 내가 아프다고 말을 하면, 내가 문제가 있다고 말을 하면 사람들이 나를 믿음이 없다고 말할까 봐. 그거를 감추면 안 돼요. 아프면 아프다고 얘기하세요. 아멘. 그런 공동체가 진짜 성숙한 공동체고요. 내가 나의 아픔을 말했을 때, 나의 문제점을 말했을 때, 내 가정의 아픔을 말했을 때, 자녀의 문제를 말했을 때, 아픔을 말했을 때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흠을 잡지 않고 흉을 보지 않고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공동체라면 정말 성숙한 공동체. 우리 한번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을 읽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입니다.
이백오십육 면 전후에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 시작. 즐거워하는 자들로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입니다. 계명. 흉보지 말고. 저 사람 뭐 기도 못해서 그래? 믿음 못, 그런 얘기 제가 절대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아니 그러는 그대는 기도를 얼마나 많이 하길래 기도를 부족해서 그렇다고 그런 얘기를 왜 하냐고. 그 말을 하는 그대는 믿음이 얼마나 좋길래 믿음이 부족해서 그런. 믿음 좋아도 그래요. 믿음 좋아도 아픔이 있을 수 있고 기도 많이 해도 아픔이 와요. 그것은 하나님만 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겸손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점점 더 성화시켜가는 하나의 뭐로? 수단으로. 그래서 고린도후서 십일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뭐라 그래요? 나의 기도 많이 함을 자랑하리라. 나의 믿음 좋은 것을 자랑하리라. 그런 말 하지 않았어요. 사도 바울은 한 번도 자기 믿음을 자랑한 적이 없습니다. 뭐라 그래요? 나의 약함을 자랑하리라. 나의 약함을 자랑하리라. 사도 바울은요, 평생 눈이 희미했다 그래요. 안질. 그 사도 바울에게 있었던 질병이 또 하나가 있었는데 그게 뇌전증입니다. 뇌전증. 사도 바울은 역사적으로 보면 키가 백오십에서 백육십 사이예요. 저는 상당히 큰 겁니다. 사도 바울의 명이 보이질 않았대잖아요. 평생, 평생. 하나님 앞에 가는 날까지 눈이 안 보여. 그러면 사도 바울이 믿음이 없어서 그랬어요? 사도 바울이 무슨 기도를 안 해서 그랬어요? 근데 그런 말 하지 말자고. 이제는 누가 뭐 아프다 그러면 기도 부족해서 그렇다고 믿음이 없, 그런 얘기는 절대 하지 마세요. 그 상처 주는 말들이에요. 욥의 친구들하고 똑같은 사람들이 간혹가다 보여요. 간혹가다가. 네. 그렇게 말하지 말고 사도 바울은 내가 약할 때 하나님이 강하신 거다. 바로 그 진리를 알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평생, 아니 죽은 사람도 기도해서 살리고 앉은뱅이도 일으키는 그런 사도 바울은 정작 자기 눈에는 평생 안질이 있어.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안질 좀 고쳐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 뭐라 그래? 야! 그런 소리 하지 마. 내 은혜가 너에게 속한 거야. 그리고부터는 사도 바울이 더 이상 기도하지 않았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서 그가 말하기를 나는 나의 약함을 자랑하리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도 그렇게 한번 해보자고요. 우리 공동체 안에서 나의 아픔을 말하세요.
그걸 부끄러워하면 안 된다니까요. 그러면 우리의 구역 예배가 예를 들어서 여러분 구역에서 서로 나눔을 하는데, 우리가 이런 모임에서 나눔을 하는데 그런 아픔은 다 감추고 좋은 것만 얘기하면 제가 볼 때 그 나눔은요, 정직한 나눔이 아닙니다. 예. 얘기를 해. 모든 것이 다 문제가 없고 건강하면 그 믿음이 좋은 줄 알고, 뭔가 아프고 뭔가 문제가 있으면 믿음이 없는 거로 치부해버리니까 우리 사회에서는, 우리 한국교회에서는요, 사람들이 자기 아픔을 얘기하지를 않는 거예요. 옛날이다. 그렇다고 뭐 우리가 막 떠벌릴 필요는 없지만 우리가 이렇게 우리 지체들에게 자기 아픈 거를 얘기해요. 그래서 오늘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우는 자들과 함께 울어야 돼요. 그래서 아픈 거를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슬픈 거를 얘기를 해야 돼요. 여러분, 결코 그 아픔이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그 아픈 것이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그 부끄러워하면 안 되는 거예요. 얘기를 해야 됩니다. 우리 한국교회는요, 막 발 달려가지고 돌아다녀요. 네. 너가 이렇대, 너가 저렇대. 그러니까 교회에 와서 얘기를 못하는 거예요. 당장에 그 다음날 당장에 발이 달려가지고 막 뛰어다니니까. 우리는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함께 울어주고 함께 웃어야 됩니다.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진정한 건강한 공동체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